릴파 이미지 지켜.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퍼 나르는 거야 이놈의 자식들아.
그래 그래. 네. 근데 얘는 순간이동으로 얘 마, 봐봐.
그냥 나 혼자 쫑알쫑알 된 건데.
근데 얘는 순간이동으로 얘 마, 봐봐. 만약에 파타핌이
이거 가챠 게임으로 나오는 거 아니죠?
만약에 파타핌이 하 이렇게 막 숲의 조종 능력으로 사후를 이렇게 몸을 감았어.
어.
후후 퉁퉁퉁 사후르 너는 이제 자연스의 품으로 돌아가라 이러면서 어차피 나의 나무로 바꾸는 힘은 통하지 않으니 여기서
어. 응.
나무로
그래서?
죽어라 이랬는데
바꾸는 힘.
응.
어.
얘가 흠 하더니 슉 사라져. 그래서 아니 어딨지? 그러니까 바로 네 뒤 이러면서 순간이동으로 바로 뒤에서 이제 좌표 중력 무시 야구방 마, 빠 방망이 풀스윙 때려가지고 머리를 그냥 깡 하고 때리는 거야.
어?
레전드네. 음.
아니 이거를 버건디는 왜 오 분 동안 다 보고 그냥 나 혼자 이상한 말 한 거라니까. 아, 좀 쪽팔려 죽겠네. 아, 아, 미치겠네.
그리고 시간도 조정할 수 있어. <laughs>
오.
아니.
처음에 이렇게 말해. 얘가 <laughs> 퉁퉁퉁 사우르 이미 포 이제 포기하라고 이랬는데 얘가 아니 슉 지나갔는데 어 아니 잠시 후루루루루 과거로 딱 돌아가.
어?
아니면 이제 막타를 성공했는데 갑자기 막타 치기 일보 직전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루가 반갈죽 되기 일보 직전에 원래 얘 반으로 갈라지기 딱 좋은 몸 몸뚱아리잖아. 그래서 반으로 갈라지기 직전에 갑자기 후루루루루 돌아가잖아.
어, 그치?
각오해라 이 말 한 번 더 한 거지. 어 잠시만 이 말을
둘 다 표정 뭐? 뭐? <laughs> 야, 이거 한 명씩 추가되겠다 진짜 미치겠네.
어디서 했던 것 같은데 맞다.
어.
바로 나 와타시 이몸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는 시간 종종 종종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너의 공격은 사실 별로 통하지 않지 이러면서 나니 빰빰빰빰빰빰 고고고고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일 초 경과 이러면서 뭔지 알아?
빨리 진짜 빨리래. 시간 종종.
나니 이러면서 일 초 경과 <laughs> 이러면서 그 순간
아, 진짜 너무 짜증.
그 순간.
푸르르 파타핌은 생각했다.
아, 너무 짜증나.
막 이러면서 이런 이런 나레이션 나오면서 뭔지 알지?
릴파야. 닥쳐, 릴파야.
그리고 좌표 중력무시 야구 빵빵이 뒤에서 이제 이 초 경과하면서 막
이 정도면 직접
아, 너무
휘두르고 있는 거지.
릴파님 직접 본 거
그러면서
너도 저도
아니야?
삼 초,
웃긴
쪽팔려.
나, 나 아니다. 삼 초 되면
<laughs> 이걸 뭘 봐?
아, 진짜.
이제 내 머리가 깡 하고
이거는 거의 뭐 에스씨피 그거 아니야? 인간들 그냥 서로 서로가 망상하는 그건 거 아니야? 정리된 게 하나도 없고. <laughs> 이거는 이제 릴파의 생각에 어 그거네.
그래도 다음에도 설정놀이 해주실 거죠?
짓고 있는 거네 지금.
깨진다! 하면서 얘가 이기는 거지. 그래서 얘가 센 거야.
그래도 언니 사랑하시죠?
음.
이래서 유행하는구나 바로 이해함.
왜냐면 얘는 하지만 그 순간 함정 설치 능력
함정 설치에 상대를 나무.
이제 이 반응도 도리밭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 근데 진짜 퉁퉁퉁퉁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로가 좀 스킬이 좀, 어, 좀 사기긴 하네.
맞지?
어.
발동해서 훗 내가 이거까지 예상 못했을까?
퉁퉁퉁퉁퉁퉁퉁퉁 상수가 더 사, 사기라니까?
나니 두둥 이러면서 <laughs> 두둥.
진짜 개어지럽네.
중, 좌표 중령무시 야구 방망이 스윙. 음, 이 정도.
이러면서 갑자기 함정 카드 발동
음.
미치겠네.
빰빰빰빰빠르 빠르 빰빰빰빰빠르 이런 부금이 나오면서 이제 숲의 함정이 땅 발동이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갑자기 폭발이 뻥 엄청 크게 일어난 거지.
진짜?
사후르는 시간을 조종할 수 있었지만 사실 거기에 limit가 걸려 있었던 거임.
어.
어.
아, 한계가 있지, 그런
헐.
그래서 그 터지기 직전에 순간이동을 썼어야 했는데 이 함정 카드가 왜 함정 카드겠어요?
건.
예측 불가능하니까 함정 카드일 거 아니야.
왜?
그러니까
솔직히 망상 팔짱 들어서
헐.
함정이 발동될 줄 모르고
이렇게 도리밭에 포타 날릴 거
헐,
그거를 피하지를
예상하셨음?
맞네.
못했던 거야. 그리고
어떻게 그러면?
맞네.
엄청난 안개가 뭉게뭉게 피어오르면서 <laughs> 이거는 예상하지 못해 푸르푸르 파타핌 이러면서 이제 푸르푸르 파타핌이 이 자기가 이겼다고 기쁨의 땅구르기를 퉁퉁퉁퉁
어.
어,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 어 고고고고고고 하면서 젖혀진 안개 사이로 얘 이 <laughs> 말눈광 퉁퉁퉁퉁퉁퉁 사후르가 눈에서 빛을 건너내면서 이
어. 음. 음. 음.
느르땅 지금 다른 쪽 뒤로 프리즘처럼 다 빠져나오는 중
표정으로 서 있는 거야.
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해주세요.
키키키.
어떻게 나왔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함정인데. 어떻게 나왔어?
아니 사후르
에?
하면서 다음 화.
아, 다음아.
어, 뭐야, 궁금해.
아.
끝까지 말해줘야지.
어, 자. 하, 고맙다 얘들아.
릴구청 창피해.
야.
이쯤 되니 제일 기다려지는 마전이의 반응.
아,
다음화 주시오.
아니 <clears throat> 진짜 웃기다. 어, 아, 제가 이러고 놀아요. 뭐 어쩌라고 나 이러고 노는데, 어, 이러고 노는 그냥 그게 그러고 노는 게 그저 나인데, 나라는 사람인데.
이걸로 이세돌 일 등 자리를 지키셨습니다. 그니까 릴파nem이 독하고 부가땅이랑 느르땅.
어, 진짜.